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7월 첫째 주 우리 팸모임 말씀 여러분과 함께 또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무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같이 모여서 말씀을 나누고 하는 것 자체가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우리 안에 하나님의 그 은혜가 풍성히 임할 줄로 믿습니다. 네, 오늘은 사도행전 이제 19장 23절에서 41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나누고자 하는데요. 탐심을 버리고 복음으로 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같이 한번 말씀을 나누기 전에 우리 그동안에 한 주간 어떤 일이 있으셨는지 또 하나님께서 어떠한 마음을 주셨는지 함께 나눠봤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저번 시간에 우리 팸모임 말씀 혹시 기억나시나요? 바울이 2차 전도여행 또 3차 전도여행을 거치고 소아시아 지역과 이제 마게도니아 지역으로 점점 지역이 확장되어서 이 바울이 이제 복음을 전하게 되죠. 근데 오늘은 이 본문 말씀은 이제는 그 가운데 여러 교회를 또 세우게 되는데요. 그 여러 교회를 세우는 중에 한 교회가 바로 에베소 지역에 세운 바로 이 에베소 교회입니다. 이 에베소 지역은 아데미라는 여신을 숭배하는 그런 우상 숭배가 만연한 그런 도시였는데요. 이 아데미 여신이라는 것은 다산을 상징해주는 그런 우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자녀를 많이 낳기 위해서 또한 풍족한 재물 또 풍족한 물질에 대해서 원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 아데미 여신을 섬기면서 그렇게 문란한 모습도 보여주게 되었는데요. 바로 이 아데미 여신은 대지의 모신이자 바로 신들과 사람들의 여신으로서 그렇게 활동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해마다 많은 순례자들과 여행자들이 이 아데미 신상을 보기 위해서 몰려들고요. 또 아데미 신상을 그렇게 섬기면서 하나님의 많은 분노를 일으키게 되었던 것이죠. 그로 인하여서 이 아데미 신상을 만드는 은세공업자들도 기승을 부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데미 신상을 섬기기 위해서 많은 순례자들과 여행자들에게 이 아데미 모형을 만들어 가지고 그들에게 팔면서 생계를 유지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들을 대상으로 기념품이나 이 신상을 파는 그런 생계를 유지하는 사람들 때문에 더더구나 복음을 전하는 일은 이 바울에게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왜? 복음을 전하면 어떻게 되죠? 수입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 신상을 만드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이 바울은 굉장히 적대적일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던 것이죠.
그 중에 이 바울은 이 아데미 신상, 이 모형을 사는 사람들에게 적극적으로 아랑곳하지 않고 아데미 신상을 사면 안 된다. 이것은 우상이다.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은 우상일 뿐이다 라고 계속 적극적으로 권면하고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에베소 시민들과 이 방문객들이 예수님을 믿게 됐고 아데미와 관련된 이 우상의 물건들을 더 이상 사지 않게 되는 그런 모습을 펼쳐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생계가 걸린 이 장사꾼들이 굉장히 분노를 하게 되고 이 바울과 그 무리들을 잡아서 그들을 응징하기 위해서 많은 분노와 소동을 일으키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러한 사건의 배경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말씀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자, 사도행전 19장 23절부터 41절까지 우리 한 절씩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쯤 되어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 즉 데메드리오라는 어떤 은장색이 은으로 아데미의 신상 모형을 만들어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게 하더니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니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들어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가는지라. 바울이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고자 하나 제자들이 말리고 또 아시아 관리 중에 바울의 친구된 어떤 이들이 그에게 통지하여 연극장에 들어가지 말라 권하더라. 사람들이 외쳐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하니 모임 무리가 분란하여 태반이나 어찌하여 모였는지 알지 못하더라. 유대인들이 무리 가운데서 알렉산더를 권하여 앞으로 밀어내니 알렉산더가 손짓하며 백성에게 변명하려 하나 그들은 그가 유대인인 줄 알고 다 한 소리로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기를 2시간이나 하더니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이르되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시가 큰 아데미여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이 일이 그렇지 않다 할 수 없으니 너희가 가만히 있어서 무엇이든지 경솔히 아니하여야 하리라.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지도 아니하였고 우리 여신을 비방하지도 아니한 이 사람들을 너희가 붙잡아 왔으니 만일 데메드리오와 그와 함께 있는 직공들이 누구에게 고발할 것이 있으면 재판날도 있고 총독들도 있으니 피차 고소할 것이요, 만일 그 외에 무엇을 원하면 정식으로 민회에서 결정할지라. 오늘 아무 까닭도 없는 이 일에 우리가 소요 사건으로 책망받을 위험이 있고 우리는 이 불법 집회에 관하여 보고할 자료가 없다 하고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을 읽어보니까 지금 어떤 상황인지 좀 이해되시나요? 앞선 아까 은장색들, 그러니까 아데미 여신을 모형으로 만들어서 파는 사람들을 은장색이라고 말하는데, 이 은장색이라는 이 무리들이 사람들 앞에서 이 아데미 신상을 팔아야 되는데 바울이 복음을 전하니까 어떻습니까? 이 신상이 팔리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수입이 줄어들겠죠. 아데미 신상 모형을 팔아서 수입을, 생계를 꾸려가던 이 사람들에게 더 이상 수입이 없게 되자 그들에게는 분노가 일으켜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적지 않은 소동을 일으키고 이 바울과 그 무리들을 잡아서 이제는 재판을 하려고 하는 것이죠. 자, 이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 한번 관찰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은장색, 은세공업자 데메드리오가 복음을 대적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그리고 바울이 사람들에게 권유한 내용은 무엇인가요? 자, 먼저 23절, 27절까지 복음을 대적한 이유가 무엇일까? 이 데메드리오라는 이 은장색의 또 다른 이제 이름인데, 이 데메드리오라는 이 어떤 그 은장색 중에 이 산 사람이 바울로 인하여서 자신의 돈벌이와 풍족한 생활이 위태롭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24절에 지금 뭐라 나옵니까? 즉 데메드리오라는 어떤 은장색이 은으로 아데미의 신상 모형을 만들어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게 되더니 라고 나와 있죠. 또 특별히 25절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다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아데미 신상을 지금 만들어서 모형을 만들어서 생계를 지금 꾸려가는 이 상황 자체가 지금 자신들의 돈벌이에 관련돼 있기 때문에 지금 이것은 이 은장색, 이 많은 무리들이 같이 함께 뭉쳐서 이 바울과 그 무리들을 지금 재판에서 빨리 쫓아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데메드리오는 바울로 인하여서 지금 자신의 생활이 위태롭게 됐고 결국 아데미 신전과 아데미의 위엄이 지금 땅에 떨어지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소동을 일으키게 되는데, 실상은 뭡니까? 자신들의 탐욕과 이 상업적 동기 때문에 지금 바울을 재판을 하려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아데미의 지금 위치가 그리고 위엄이 지금 떨어졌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실상은 상업적 동기 때문에 자신들은 지금 화가 났다라는 것밖에 이야기를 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또한 바울이 이 사람들에게 그래서 권유한 복음에 대한 내용은 무엇일까요? 26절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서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죠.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은 다 우상일 뿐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사람들에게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 어떻게 우리들의 삶을 구원해주고 어떻게 우리를 인도해 주겠느냐, 그러한 복음을 좀 전하면서 단순히 하나님을 믿어라는 게 아니라 이 우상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고 있고 그 사람들의 이성을 지금 깨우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 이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아, 우상은 우리의 삶을 구원해 줄 수 없다라는 것을 깨우쳐 주면서 이 우상을 모형을 사는 것을 지금 안 하게끔 지금 바울이 지금 만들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 은장색 데메드리오가 이 세 가지를 주장을 했는데, 첫 번째는 뭘 주장했냐? 아데미가 쓸데없는 그 우상에 불과하다라는 그 바울의 말을 지금 같이 기억을 하게끔 상기시키면서 아데미 신상 모형을 만드는 지금 우리들의 입장에서 지금 은장색들을 모아놓고 지금 말하는 겁니다. 그 은장색들 입장에서는 지금 우리들이 신뢰를 잃어버렸다. 그리고 사업의 그 일거리가 지금 줄어들게 되었다. 이건 위기다 라는 것을 은장색들에게 지금 표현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복음이 퍼질수록 지금 아데미 신전의 모형을 사지 않는 그러한 사람이 지금 증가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결국 여신의 권위도 추락하여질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게 위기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셋째는 여신의 권위가 땅에 떨어지면 결국은 여신의 분노를 사게 될 것이고 대재난이 닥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사람들의 지금 두려움을 조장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은장색들을 모으게 만드는 이 세 가지의 지금 주장을 지금 펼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실상은 이 데메드리오가 아데미 여신이 진짜 살아있다라는 것으로 지금 생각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까요? 아닌 것이죠.
무리들을 모으기 위한 수단으로 이 세 가지의 이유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실상은 그들도 알고 있어요. 자신들의 손을 만드는 이게 무슨 힘이 있을 것이며 우리들의 삶을 어떻게 구원해 줄 것인가, 여기에 대한 이미 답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자신들의 생계를 위하여서 은장색들끼리 모으게끔 만들고 단합을 해서 지금 바울과 그 일행을 내쫓으려고 지금 하는 것입니다. 결국 사람들의 두려움을 조장을 해서 그들에게 뭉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어떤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는 것일까요? 먼저는 우리 탐욕과 이 물질주의에 지금 빠져있는 이 데메드리오와 은장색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뭡니까? 세상의 불확실성 때문에 지금 자신들에게 지금 두려움이 있다는 것을 지금 깨우쳐 주는 거예요. 야, 너희들 이 아데미 신상 모형을 팔지 못하면 너희도 굶어 죽게 되는 거야. 그 두려움을 지금 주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실상은 우리에게도 스스로 탐욕과 물질주의에 빠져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이 데메드리오도 입장에서도요, 또 은장색 입장에서도요, 이들에게는 생계수단이에요. 그러니까 이들이 탐욕을 가지고 있다, 물질주의다 라고 쉽사리 이야기할 수는 없죠. 이들이 돈을 벌지 못하면, 수입이 끊기게 되면 이들은 굶어 죽기 때문이에요. 당연히 아데미 신상 모형을 파는 것이 이들에게 있어서는 합리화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일자리를 찾고 또 일을 열심히 하는 것, 당연히 우리가 돈을 중요시할 수밖에 없는 상황과 환경인 것이죠. 그런데 실상은 우리 마음 깊숙한 곳에 들어가다 보면 어떤 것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까? 돈을 통하여서, 물질을 통하여서 주는 안정감, 그리고 누림, 또 영향력, 인정, 이런 돈을 통하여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이러한 요소들을 우리가 누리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린다라는 표현이 우리가 필요치 이상으로 우리가 가지려고 하는 은근한 심리적인 부분이 있다라는 것이죠. 어쩌면 이것을 심층에 깔린 우상이다 라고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데, 눈에 보이진 않지만 심층에 깔린 그 우상들을 우리가 얻기 위해서 보이는 나의 행동들이 그렇게 조종당하게 됩니다. 실상은 나에게 필요한 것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 내가 이게 끊기면 어떡하지? 내가 이게 안 되면 나는 힘들어지는데? 이런 안정감을 누리려고 자꾸 지금 현재 있는 그 이상으로 우리가 행동하게 되고 그것을 얻으려고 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우리에게 탐욕이고 우리에게는 물질주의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먼저 이 심층에 깔린 우상들을 처리해야지만이 우리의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들도 달라지게 돼요. 진짜 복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우리에게 있는 이 물질주의, 이 탐욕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해소하고 그렇게 나아갔을 때 진짜 복음을 제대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안정감을 우리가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심층에 깔린 우상들을 해결하지 못하면 아무리 복음이 우리에게 들어온다고 할지라도 여기서 온전하게 확신을 가지지 못하고 우리가 확실히 믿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나눔 질문 한번 보시죠. 나의 물질관, 수입과 그 소비를 바라보는 그 마음은 어떤가? 한번 같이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수입을 벌어들이고 있는 상황에서 어떤 사람은 수입이 들어오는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방면이 있는가 반면에 어떤 사람은 수입이 많이 들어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그 가운데 나의 기준에 도달하지 못한다라고 생각해서 계속 불안한 겁니다. 그 수입의 그 부분을 보면서도요, 계속해서 조금 더 더 벌어야 되는데, 조금 더 더 있어야 되는데, 기뻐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못하는 나의 수입을 바라보는 마음이 어떠한지, 또 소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에게 때로는 필요한 그 물질을 우리가 소비를 함에도 불구하고 이 물질을 더 소유하고 싶은 마음에 계속해서 아끼고, 또한 그 가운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소비를 하는 그 모든 상황 가운데 벌벌 떨면서 두려워하는 그런 나의 소비 마음이 있는지, 아니면 반대로 내가 때로는 이 소비를 너무나도 많이 해서 이 믿음만을 가지고 내가 그렇게 막 소비를 해버리는 그런 나의 마음이 있는지, 나의 이런 수입과 소비에 대한 그 마음이 어떠한지를 우리 한번 나눠봤으면 좋겠고요. 이러한 물질에 있어서 내가 민감할 때가 있다면, 특별한 어떤 상황 가운데 내가 정말 이 물질 가운데 민감해지고 또한 이 물질로 인하여서 부부간의 관계가 다투게 되고 그런 혹시 모습이 있지 않는지 한번 같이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관찰 2번을 한번 볼까요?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의 소요는 어떻게 진정되었나요? 하나님의 위기에 처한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을 어떻게 보호하시나요? 자, 먼저 35절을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한 서기장이 등장을 하죠. 서기장이 뭐라고 이야기하죠? 이르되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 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자, 지금 에베소 시 안에 어떠한 우상이 지금 자리 잡고 있다고요? 큰 아데미, 그리고 제우스, 이런 우상의 신전지기가 이미 우리가 돼버렸다라는 거예요. 우상이라는 지금 표현을 썼습니다.
지금 무슨 뜻이에요? 이 서기장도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에베소시 안에 이 아데미 그리고 제우스 이런 우상들을 각각 너무나도 많이 섬기고 있고 정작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우리들의 그런 우상을 섬기는 그런 모습이 있다라는 것을 지금 깨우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소요 가운데 흥분한 그 백성들에게 이 서기장이 당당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그 두 번째 질문은 뭐예요? 하나님은 위기에 처한 바울 그리고 그의 동역자들 어떻게 보호하냐. 이렇게 흥분한 백성들 가운데 이제 바울이 들어가려고 합니다. 지금 바울의 동역자들 가이오, 아리스다고 지금 그들이 먼저 붙들었어요. 그래서 연극장으로 지금 끌어간답니다. 근데 그 연극장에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재판을 받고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지금 처해질 거를 바울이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이 동역자들을 구해야 되지 않습니까? 마음 가운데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큰 소동이 일어나고 바울 자신도 들어가면 위험할 줄 알면서도 그들을 지금 구하러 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 나머지 제자들과 친구들이 바울을 말리게 되죠. 그래서 이 모습 가운데 하나님이 한 서기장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들을 구원하려고 이들에게 우상을 지금 섬기고 있는 그 에베소시의 상황을 지금 사람들에게 지금 깨우쳐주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서기장이 어떠한 영향력이 있는지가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돼요. 서기장은 당시에 에베소 시의회 가운데 투표를 해서 뽑혀진 그런 선출된 그 대표성을 가지고 있는 시의원이었어요. 지금으로 따지자면 안산시의 시의원, 그런 또 국회의원 정도 되는 그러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어쩌면 로마의 그 관리 안에 있으면서도 사람들에게는 그 시의원으로 또 선출됐기 때문에 로마 정부와 사람들, 국민 가운데 그 사이에서 중재를 하는 역할도 맡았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소요 사태, 여러 동요가 일어나서 이제 바울과 그 동료들을 이제 죽이려고 하는 이러한 사태 가운데 로마 정부가 당연히 좋아하지 않고 그 책임에 대해서 이 서기장에게 물으려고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내가 너에게, 이 로마 정부에서 내가 너에게 이렇게 권력을 주고 너가 이렇게 다스릴 권한을 줬는데 너가 이렇게 소요가 일어나게끔 만들어버리면 우리는 당연히 너를 이제 앞으로 믿지 못한다. 로마 정부가 거기서 책임을 묻고 더 심하면 이 시의원을 죽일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이 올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서기장이 이 모든 사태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러한 소요 사태 가운데 진정할 수 있도록 이 시의원이 나선 것이죠.
이 서기장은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불법 집회 가운데, 이런 소요 가운데 자신이 이제 책임자로서 어떻게 해서든지 무마하려고 했고, 이제 사람들을 진정시키기 위해서 야, 너희들의 지금 행동 상황을 일단 살펴봐야 된다. 너무 우상 가운데 치우쳐져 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서기장의 위치를 들어서 사람들에게 바울과 그 무리들을 구원하기 위한 계획 가운데 서기장을 택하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적용과 묵상 한번 보세요. 바울은 이 은장색들, 그 아데미 신상을 팔아서 생계를 유지하던 이 사람들에게 바울은 이 재정의 손해를 줄 것을 알면서도 이미 복음을 위해서 그렇게 우상을 제거하도록 권면을 했죠. 하나님은 그 바울을 책임져 주십니다. 바울이 죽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말렸고, 그 바울의 동료들도 재판 가운데 또 죽일 수 있는 상황 가운데 서기장을 택하셔가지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 사람들을 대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재정과 우리의 이득에 손해를 보더라도 때로는 우리가 복음이 아닌 것에는 때로는 일을 하지 않을 때가 우리가 있어야 돼요. 결단할 때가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복음을 위하여서 이 재정의 손해도 감수할 수 있는 우리의 결단의 마음이 때로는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의 이득보다 복음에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둔다면 분명한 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손해보는 것 그 이상으로 재정의 이득까지 우리에게 채워줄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손해를 본다면 하나님께서 결코 그냥 놔두시지 않으세요. 우리가 상상한 것 이상으로 채워주시고 우리의 모든 앞길 가운데 우리를 분명하게 인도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제 심방한 가정이 있는데요. 그 심방한 가정 가운데 고민했던 건 뭐냐? 하나님의 놀라운 지금 인도하심을 기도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자신이 몸담그고 있던 그 회사 가운데 이제는 법인 사업자 또는 개인 사업자를 내서 이제 회사가 어렵기 때문에 나와서 그렇게 사업을 지금 시작하려고 하는데 지금 부부가 같이 작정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어느 타이밍에 이 회사를 나와야 될지, 하나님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비전을 품고 또 하나님께서 이것을 어떻게 기뻐하실지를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렇게 하나님의 온전하신 그 뜻 가운데 나아가는 것이죠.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마음에 참 감동을 먹었어요. 보통은 그렇게 작정 기도하지 않고 내 마음 가운데 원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제가 지금 회사 나옵니다. 하나님 알아서 책임져 주세요. 하나님 이렇게 꼭 해주셔야 됩니다. 나의 뜻을 하나님 앞에 강요할 때가 보통 우리가 하는 기도들인데 이 두 분은 하나님 앞에 작정기도하면서 참 하나님께서 온전하신 그 뜻을, 그 타이밍을 간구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때 회사를 나오고 그렇게 사업자를 준비하며 나아가겠다라는 그 결단 가지고 나아가는 그 모습이 너무 귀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때로는 우리에게도 이 재정에 대한 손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타이밍을 묻고 하나님의 그 비전을 묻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그때를 기다리면서 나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앞선 물질주의, 앞선 그 탐욕, 우리에게 마음 가운데 그 심층적인 그러한 물질적인 주의가 있다면 우리가 절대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가 없게 돼요. 하나님의 진정한 그 뜻을 우리가 바란다면, 우리가 그리고 물질주의를 우리가 버린다고 한다면 온전히 하나님의 그 뜻을 믿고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진정으로 바라는 건 하나님의 그 비전과 하나님의 그 뜻을 내가 얼마만큼 원하느냐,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때로는 나의 재정과 나의 이득에 손해가 올 줄 알면서도 우리가 그렇게 선택하는 것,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나눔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재정의 어려움이 있을 때 여러분 전혀 예상하지 못한 하나님의 채워주심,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 혹시 있었는지 같이 우리 회원들과 함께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도 어려운 그 상황 가운데 내가 생각지도 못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채워주신 부분이 있지 않았는지, 또한 앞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너무나도 선택의 상황이 있었을 때 재정의 그 어려움이 분명히 있음을 알면서도 내가 하나님의 기뻐하신 그 뜻을 쫓아서 내가 선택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채워주셨습니다 라는 그런 상황이 있었다면 여러분들 같이 나눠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결론입니다. 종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듯이 우리가 재물과 하나님과 겸하여 섬길 수 없습니다. 분명한 건 우리 심층적인 내면 안에 정말 재물을 섬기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결국 바울은요, 이 심층적으로 물질주의를 내려놓고 또한 사람들 안에 그렇게 불이익을 당하고 재판을 당하고 또한 그렇게 죽은 그렇게 위협을 당할 줄 알면서도 끝까지 복음을 위하여서 사람들에게 재정에 대해서 포기할 수 있도록 권면하듯이 우리에게도요, 때로는 이익이 불이익이 될 줄 알면서도 그렇게 복음을 위하여서 끝까지 하나님을 선택하며 나아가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중요한 건 재정은 필수 요소이지만 재정은 하나님보다 위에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로 재정을 바라보고 관리하고 우리가 그렇게 포기하며 그 재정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맡겼을 때 우리가 상상치도 못한 더 큰 축복을 하나님 앞에 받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있어 이 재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놀라운 선물이고 또 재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들을 우리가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때로는 우리 심층적 안으로 이 재정이 더 우선순위가 될 때가 있으며 하나님보다 더 우선적으로 이 물질주의가 자리 잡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후부터 우리 내면 안에 있는 이 물질주의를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이 재정에 대해서 능히 이기며 그래서 수익과 또 지출을 바라보는 우리 마음이 우리가 민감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의지로서 지혜를 가지고 잘 관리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오직 복음을 위하여서 재정적인 손해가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선택을 할 수 있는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바라지도 못한 더 큰 축복으로 채워주시고 이 땅의 하늘의 곡간뿐만 아니라 저 천국의 믿음의 곡간을 쌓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이 땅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넘어선 저 천국의 축복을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21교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